오, 항정살맛. 오, 치킨맛. 이건 지라. 민속 양. 이분이요?
멀리서 왔는데 워낙 좋아하니까 예.
네.
강원도에는 없지?
네, 없어요.
이거 돼지고기.
노래 참.
진짜
네. 케이씨엠 자리, B자리. 이게 맛있다고 하고 항정살만 난다고 그래요. 오, 항정살맛. 어, 치킨맛 했더니 오, 치킨맛. 세 개, 네 개씩 먹어요. 거기는 재밌는 자리예요. 곱창하고 연결되어 있는 부위인데, 근데 의외로 곱창 맛이 또 안 나요. 곱창 맛이 안 나고 항정살. 어차피 얘들이 피하고 같이 있던 거니까 핏물을 최대한 잘 빼주고 잘 헹궈내면 돼요. 핏물 잘 빼고 얘들 주위에 묻어있던 기름 종류 그런 거 잘 빼고, 쌀도 똑같겠죠? 얘들은 콩팥. 참나 그 아이러니한 거는 오히려 지라가 더 세요. 우리 집 기준 지라가 더, 호불호가 더 세요.
뭐 어디 잘라가지고 준비 안 해놓고 다른 거보다 또 일찍 꺼요. 뺀다고 해도 냄새 난다고 해요, 솔직히. 다른 거에 비해서 먼저 꺼버리면은 냄새가 이제 또 가게 안에 냄새가 덜 배고. 아니, 고기 먹는 사람들은 다 좋아하시겠지만 내가 먹는 스타일은 따로 꺼서 먹는 게 제일 맛있어요. 그래서 저기 핏물 뺀다고 해도 그게 그 찌꺼기들이 다 핏물이에요. 확실히 냄새가 덜 나네요. 이놈저놈 이렇게 테스트 하다 보니까 제일 좋은 방법을 찾은 것 뿐이에요. 아유, 내가 냄새 나서 먹기 싫은데 손님이 먹었어요. 곱창 뒤에가 대창이니까 곱창 싸고 있으니까 뭐 그 자리에서 그 자리죠. 일 차 이제 볶아놓고 또 다른 거 이제 염통, 지라, 껍데기 이런 식으로 이제 따로 구워요. 찌꺼기요. 살에 물에 아무리 헹궈내도 남아있는데 열 때문에 이제 삐져나온 것들 다시 한번 섞어내는 거예요. 먹은 직스럽게 해보려고.
이 상태에서 이제 구십 퍼센트 이상은 또 익혀놔야 돼요. 요거는 지금 색깔 이렇죠? 나중에 점심때 조금 지나가기서부터는 까매져요. 가게 들어오면서 아유 냄새 하고서 인상 찌푸리고 들어오는 게 싫어가지고 냄새 뺀다고 아주. 생각보다 내가 볼 때 한 거짓말 조금 못해서 열 중에 한 이 정도는 냄새는 나고, 그 나머지는 속에 남아있는 건 어쩔 수 없이 나오니까 냄새가. 이게 우리 집 단점이 이거예요. 하나씩 하다 보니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 안녕하세요. <laughs> 가운데 들러오니까 거기 맞네. 나 있고요. 내가 편하고 싶으면은 쏘다 놓고 한 번 이제는 그 고기 맛이 시켜버렸잖아. <laughs> 고생하시고, 예. 이건 지라 비장이라고도 하고, 기름덩어리들이 많이 묻어 있는데 그거 이제 다 잘라가지고 보기 좋게 굽는 거예요.
도래창이 곱창을 감싸고 있고 콩팥하고 연결되어 있고 지라하고도 연결되어 있고. 예, 구경 많이 하시고요. 십 분도 안 걸려요 이거. <laughs> 그 정도로 주말장에는 세 배 정도 잘라놔야지 손님이 와도 부담이 없어요. 미리 다 잘라놓고 저런 식으로 초벌을 다 해놔야 돼요. 네? 여기는 민속 장터예요. 어, 기름 조심해야 돼, 튀는 거. 다 삶아놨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지.
몇 번 진짜?
제일 맛있는 거예요?
네.
도래창.
이게 뭐 이거요?
예, 돼지 곱창을 싸고 있어요.
아, 이게?
예. 이제 고소하고 짭짤하고 이제 또 다른 맛이 나와요.
음.
두 분이요?
멀리서 왔는데.
네.
워낙 좋아하니까, 예.
강원도에는 없지?
네, 없어요.
이거 돼지고기. 노래 참.
진짜 맛있어요.
네. 케이씨엠 자리, B자리. 이게 맛있다고 하고 항정살만 난다고 그래요. 오, 항정살맛. 뭐 치킨맛 했더니 오, 치킨맛. 세 개, 네 개씩 먹어요. 거기는 재밌는 자리예요. 네. 드시고 모질라면 또 더 말씀하세요.
이렇게 먹는 거지 뭐. 영양가를 보니까.
맛있는 거 맛있는 거.